저는 정을 몽땅 준 사람 정몽준입니다. 열심히 공부하셔서 전부 다 합격하시길 바라고요. 우리 안전을 지켜주는 경찰관이 어떻게 해서 양성이 되고 그분들이 얼마나 어려운 여건에서 일을 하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죠. 그래서 와서 보고 이분들 보니까 정말 어려운 여건 속에서 열심히 공부하는데 저도 더 열심히 일해서 6월 4일 시험에 꼭 합격하겠다 생각이 듭니다.